네, 조금 전 만나본 조정치 씨 그리고 퓨어의 무대에 깜짝 등장 김경진 씨까지 오늘 엠카엔 유난히 가을 남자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. 지금 제 옆에도 있죠. 가을을 닮은 남자 샤이니 종현 씨 그리고 정준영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샤이니 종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어, 종현 씨만 왜 의자에 앉아 계신 거예요?
정준영입니다.
어, 저는 의자가 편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의자 있는 게 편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너무 편하기 때문에.
네, 두 분이 이 자리에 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가을 남자답게 오늘 엠카운트다운에서 특별한 발라드 스테이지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. 어떤 무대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어, 저희 샤이니 음악 중에서 가장 네, 가을과 잘 어울리고 또 에브리바디와는 다른 매력을 지닌 곡을 선곡을 해봤습니다.
네. 네.
가사는 또 제가 썼고요.
어.
어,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곡이니까 정준영 씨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네, 준영 씨?
네, 어, 저는 이별 십 분 전이라는 타이틀 가을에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그 전에 선공개로 보여드렸던 병이에요를 이번에 엠카운트다운을 통해서 첫 번, 처음으로 보여드릴까 합니다.
네. 음.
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네.
네, 어, 두 팀이 들려주는 가을 감성 가득한 무대 기대해 보고요. 그럼 두 분이 직접 다음 무대 소개해 주시겠어요?
다음 무대는 제가 일어나서 소개를 좀 해야겠습니다.
네. <laughs> 어, 조심하세요.
아유. <laughs> 아,
네, 어, 가을 남자 정준영의 무대 어, 삼 분 전이고요, 지금은.
네, 저 눈높이 좀 맞춰주세요, 저랑.
네.
<laughs> 그 전에 서인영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나를 사랑해줘. <laughs>